아, 큰일 났다, 이거.
아, 좋은 소리야.
살아.
아, 그래요?
자, 잘 들어왔어요. 자, 하나.
아,
점점 가까워지고 있... 자, 안차.
네, 치셔도 됩니다.
갔다. 골로 가면 안 돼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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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자, 나와라.
안 돼, 안 돼.
나와라.
안 써.
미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.
아, 연습 너무 많이 했어. 어, 짧게 던지면 안 되는데요. 들어가야 돼요. 아, 잡아야 된다. 안 된다. 들어가라.
네. 멀리.
어, 너무 높은데 안 돼요. 안 돼.
멀리 안 가서.
어우, 치만다니까. 자, 들어가라.
좌측 한 컵
들어가라. 뛰어라. 아, 와.
로 바꿔
어!
아, 좋아요, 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.
아, 또 틀렸다, 이거.
아, 알겠습니다.
아, 아, 그래.
확인하세요.
자, 들어가야 들어가야 된다. 그렇다.
먹고.
펴고. 정확하다.
좋아요.
이거 안 맞다.
짧아요.
자, 잡은 건 똑같다, 이거.
잘해요, 잘해요. Nice, nice.
하나, 땡! 어우, 시원하다. 하나.
입니다. 조심하세요.
자, 정확하다. 하나. 떨어져. 아우, 아이고. 잡아야 돼.
짧은데.
들어와라!
핀 뒤쪽이
잡았다!
하셨습니다.
저는 안 날립니다.
Nice.
아.
Nice. Nice.
나로 가네요. 자, 살아!
어디 갑니까? 어디 갑니까?
자, 정확하게. 자.
떴어요.
아, 칩이 나오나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들어가라.
안 꺾였어요.
아, 이건 정타 안 왔어.
오늘 드라이브 안 나온다.
정타 안 왔어.
오늘 오케이 드라이브 안 나온다.
뒤쪽이 높아요.
안 왔는데? 아, 어. 야, 오케이만 주세요. 어? 들어갔다. 어.
밸런스.
그렇지, 그렇지.
어, 살았어. 어이, 어이. 아, 그래.
내가.
아우, 당연하다, 진짜.
어우.
자, 세다. 안 된다.
세다, 세다, 세다. 세다.
와, 이 셀카도 많이 바쁘다.
아, 약파이네. 아, 그래.
참고하세요.
힘들 때려야 됩니다, 이제. 잡으면 나오고. 어, 이거 크다.
그렇죠. 그렇죠.
이거 하나 백스윙.
그렇죠.
야.
같습니다.
설마.
자, 가라.
갤러리님 거 아시죠?
들어가라.
오.
자, 후후.
이번에
때문에
갔다.
갑니까? 갑니까? 갑니까?
백 퍼센트.
갑니까?
나오고 간다.
나이스다, 나이스.
아.
참고하세요. 마음이 편하게 그린에만
야. 아.
그 방향에 쳤다.
올려보세요.
아.
와, 너무 많이 왔다.
나이스 샷이에요.
자.
그래, 가만히 있어라.
동실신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양파가
동실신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나이스. 양파가 백오십오라 그랬는데 백육십 날라갔다. 당했어.
안 됐지? 에이.
당했어.
괜찮은 것 같은데.
그
잠깐. 아, 또 한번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야, 씨.
힘드네.
샷하세요.
자, 피해를 보고 쐈어.
핀을 보고 쏴라. 못 쐈는데.
뛰어라! 아니, 벙커는, 아이, 자세. 참 좋습니다. 벙커에 조금 참 좋아요.
자,
그린 앞쪽이 높아요.
자, 자, 가라.
공략거리를 확인하세요. 한컵 받습니다.
아, 좀 안 되는데, 그래.
이거
아, 이거 너무 심하다.
까치없네요, 이거.
이거 아예 잽이 안 되는데.
자, 킥! 아, 이거 또 킥하면 안 돼. 아, 너무 바로 친 것 같은데.
김종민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, 너무 바로 쳤다.
저는 똑바로 봤어요.
어,
우측 끝부분
자,
이게 세개 하던 바로 못 거지.
백팔십. 자, 백구십 갔습니다. 백구십.
차례입니다. 레디.
아, 이거 왜 안 해봤지? 아, 진짜.
아,
자, 살아. 어? 펴고, 심지어 자, 이거 합니다.
아,
자, 자, 정말 깨끗하게 들어왔어. 어, 야.
도로, 도로.
안 돼. 어, 어, 어.
와,
아우, 세야지.
홀 우측 끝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죽었다.
한 컵 봤어요.
나이스.
아, 깨졌어. 어, 들어왔다.
뭐야, 뭐, 뭐, 뭐 들어온 거야?
레디.
잘 들었다.
아이비 오른쪽에 있는 벙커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.
자, 자, 이거 보셔도 돼.
와,
자, 자, 타이 잡았다.
똑바로 보시면 될 것 한 컵 반 받습니다.
네?
약하다.
들어갔다. 어, 땡! 어, 와라, 와라, 진짜.
갔다. 갔다, 갔다, 이거.
잘 들어왔어. 돌아!
완전 갔다.
아니야. 맞고 들어와.
아, 야, 완전 갔어요. 지금, 지금
맞고 들어와.
아,
맞겠는데.
자, 맞고 들어와.
아,
아, 이것도 죽었다.
야, 이거 너무 잘 들어오는데. 아.
어.
자!
저거, 저거, 아직 이완 한 개.
아, 삐가 딱 맞습니다.
아직 이완
여기가 맞았어요, 씨. 생각.
입니다.
자, 들어가라.
오랜만에 넘겨봐.
아, 뭐야.
아, 좋다.
밑에
오!
그래도, 그래도, 멀리가.
언덕 뛰니, 언덕 뛰니까 확 올라가는데, 거기.
그래도 멀리가.
그러니까.
얼마 만에? 진짜 오랜만에 승리해.
너무 크게 웃었다니까, 그래, 형님. 아.
오랜만에.
입니다. 오르막 보세요.
나이스다.
아, 안 들어간다.